안녕하세요. 현실은 영원이다의 능인선 원장 지광입니다. 그런 거 생각해 보셨나요? 뭐냐면 사실 우리 누구나가 다 태어나면서부터 길이의 차이는 있습니다. 시간의 차이는 있지만 누구나가 다 사형수입니다. 누구나가 다 사형수입니다. 부처님 말씀에 그래요. 사형수는 어떻습니까? 모두 엄중한 죄를 짓고 감옥에서 죽음을 기다리면서 참담하게 살아가고 있잖아요. 실제로 우리는 감옥에 들어가 있지는 않지만 냉정하게 따지면 부처님 말씀에 따지면 육신이라는 것도 일종의 감옥이라는 겁니다. 자유롭지 못하잖아요. 우리는 실제로 육신이라는 감옥에서 죽음을 기다리는 사형수 같은 존재입니다. 죽음이라는 것은 예고가 없습니다. 이 죽음이라는 사신, 죽음의 대왕은 타협도 없습니다. <laughs> 재벌이라고 봐주고 권력자라고 봐주고 그럽니까? 아니에요. 언제 어디에서 어떻게 덮쳐들지 죽음이 정말로 무자비하게 덮쳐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죽음 다음에 내가 이 땅에 오기 전에 어디 있었고 죽은 다음에 어디로 가는 것인가. 그러니까 우린 정말로 죽음을 공부한다는 것이 바로 뭐라? 영원을 공부하는 것입니다. 근데 사람들은 영혼이란 뭐냐? 죽음을 공부해야 한다고 하면 그런 질문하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죽으면 그만 아니에요? 죽으면 끝이잖아요. <laughs> 근데 죽으면 끝이 아닙니다. 제가 아주 많은 시신들을 모시면서 정말 살아오는 과정 가운데 체험한 건 절대로 죽음은 <laughs> 끝이 아니라는 걸. 실제로 죽음이 끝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분에게 목 놓아서 목매서 말씀드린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 세상을 살려면 아까도 그런 말씀드렸죠. 주어진 시간 내에 문제를 풀어야 된다. 학교 시험을 잘 치러야지 좋은 데로 가잖아요. 그죠? 시험을 잘 치러야 좋은 대학교, 좋은 <clears throat> 대학하고 좋은 취직, 좋은 직장에 취직하고 이렇게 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기가 막힌 건 뭐냐면 우리가 좋은 데로 가지 못하고 나쁜 데로 가고 그런 데로 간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공부를 안 한 사람들이에요. 시험을 못 치는 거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사는 인생은 시험 치는 기간이고 공부해야 되는 기간입니다. 그러면 영혼이 뭐냐? 네, 정말로 쉽게 말씀드리면 우리가 물이라는 거 있죠? 물은 끓으면 하늘로 올라갑니다. 수증기가 돼서. 보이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가 너 왜 이렇게 사람이 냉정하냐? 사람들이 냉정하게 되면 뭐, 쟤는 아주 완전히, 그죠? 아주 냉정해. 차가워. 그러니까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가 재물이라거나 뭐 색이라거나 무슨 욕망의 포로가 되면 부부간에도 얼음장이 됩니다. 냉정해져요. 그러니까 영혼이라는 건 바로 뭐냐? 다른 게 아니라 본래 다 하나지만 그 중에서 물질에 대한 어떤 차가운 마음 같은 거. 그래서 불교에서는 그걸 어려운 얘기는 아닙니다만 색, 모든 물질은 뭐냐? 내 마음은 일체유심조. 마음이 에너지거든요. 마음이 전부 다 뭔고 하니? 네, 얼어서 그렇다. 이렇게 쉽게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우린 전부 다 뭐라? 얼음 쪼가리 같다. 이렇게 <laughs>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얼음이 녹으면 어떻게 됩니까? 물이 되고 하늘로 올라가니까 바로 따사로운 마음이 그 얼음을 녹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죽는다 하더라도 어떻습니까? 얼음이 됐던 것이 물이 되고 수증기가 되는 것처럼 그게 다 하나예요. 얼음하고 물하고 수증기는 그게 다른 겁니까? 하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존재는 이 세상을 살 때 이 덩어리져 있는 문제는, 덩어리져 있는 이 육신의 문제는 뭐냐? 그가 전생에 차가워진 마음, 의식이 다시 육신을 만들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문제는 뭐냐? 우리의 마음 가운데 완전히 차가워지는 마음, 그 차가워지는 마음의 본질을 우리 이기심이라고 합니다. 차가워지는 마음의 그 기본을 독심이라고 그러니까 마음의 뭔가니 독이 머금어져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마음 가운데 독이 머금어진 존재들이기 때문에 죽어도 우리의 본질 자체는 없어지지 않으면서 거기에 뭔가 아니 독이 머금어져 있는, 이른바 몸이 기체화돼서, 몸이 기성화돼서, 이런 말도 좀 묘합니다만 허공을 넘나들면서 감돌면서 우리 곁에도 있는, 우리는 시간과 공간이란 이런 감옥 속에 살지만 그들은 이 세상을 등지게 되면 시간과 공간이란 데서 어느 정도 해방이 된 존재들. 그렇지만 우리와 떠나지 못하고 함께 있는 그런 존재들이 <clears throat> 바로 영혼이란 존재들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망자 돌아가신 분들이 이제 계신 집이 제사를 이렇게 의뢰하지 않습니까? 제사를 딱 이렇게 의뢰받고 나면 제가 꼭 여쭤봅니다. 제 방에 들어와서 이제 담화를 나눌 때마다 뭐라고 하니?
이 가족 여러분들 가운데서 돌아가신 분이 여러분들 꿈속에 나타나신 그런 경우가 있으신가요? 그러면 <laughs> 애누리 없이 다 그 중에 몇 분은 손을 드십니다. 근데 왜 돌아가신 분 망자는 꿈이라는 채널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렇게 연결될까요? 근데 이걸 꼭 이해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살아있을 때는 잠을 자다 깨납니다. 잠을 자다 눈을 뜨죠? 그러면 <laughs> 새로운 세상을 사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양면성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그 양면성이 하나입니다. 그건 뭐냐? 마음이란 존재는 잠을 자지 않습니다. 생시와 수면시. 생시와 수면시인데, 그러면 중요한 게 뭐냐면 생시에 우리도 마음을 쓰고 모든 걸 보잖아요. 근데 모든 걸 볼 때는 막을 쓰고 봅니다. 망막이라거나 고막이라거나 다 피부라거나 막이잖아요. 언젠가도 말씀드렸지만 다 마찬가지예요. 근데 잠을 자게 되면요, 그런 막이 걷어져 버립니다. 3차원의 물질 세계에서 수면의 세계, 잠의 세계로 그렇게 뭔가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잠의 세계로 들어가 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 아니? 수면이 깊어지면 호흡을 잊어버리게 돼요. 호흡을 잊어버리게 된다는 건 호흡과 하나가 되는 겁니다. 잠을 주무시면서 호흡이 기억이 나세요? 호흡과 하나가 된다는 건 허공과 하나가 된다는 게죠. 그러니까 허공과 하나가 된다는 건 허공은 바로 뭐라? 부처님 나라와 하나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잠이 들면 시간과 공간을 떠난 세계, 영원과 하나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잠이 들게 되면 현실을 떠난 어떤 시공을 초월한 세계, 과거, 현재, 미래가 떨어져 버린 세계가 열립니다. 그러니까 꿈속에서는 전생도 갑니다. 꿈속에는 현재도 있고 꿈속에는 미래도 있어요. 그러니까 미래, 부처님께서도 그러셨거든요. 한순간에 영혼이 들어있다고. 실제로 꿈에서 뭔가 하니 시공을 초월한 미래를 보게 되는 경우는 어려운 경우가 아닙니다. 선몽, 저 같은 중생도 선몽을 자주 받습니다. 선몽은 뭐냐? 이게 제가 선몽을 꿨습니다. 선몽을 꿨는데요. 이게 당장 내일 일어나고 모레 일어나고 급히 일어나고 1년 뒤에 이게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세계에 선몽이 들어왔다. 그들은 과거, 현재, 미래가 없습니다. 근데 너의 미래는 이런 게 올 것이다. 제가 선몽을 받았는데 그 선몽이 십수년 만에 이루어지는 수가 있더라고요. 선몽이 왔는데 분명히 이루어진다. 이루어지는 겁니다. 근데 너무 믿지 마세요. 왜냐? 그게 좋은 꿈 꿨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이러면 안 되는 겁니다. 참을성을 가지고 신뢰하는 마음을 가지고 계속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선몽은 100% 있다. 근데 다만 뭐라? 문제는 너무 꿈에 속지 말고 부지런히 부지런히 정진해야 되는 것이고, 선몽은 뭔가니? 그러니까 내가 열심히 기도하다 보면 부처님께서 참 기특하다. 지성이면 감천이니까 딱 너의 앞날은 이렇게 될 것이다 라고 보여주는 이른바 미래에 대한 정보 같은 겁니다. 그런 존재들이 허공에 계세요. 신장들이 불보살님들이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가운데 미래가 열린 겁니다. 근데 너무 꿈에 속지 마시라는 건 뭐냐면 그 꿈이 당장 뭔가 이루어지는 건 아니라는 걸 꼭 말씀드립니다. 꾸준히 몸과 마음을 다해서 기도하다 보면 그건 분명히 이루어진데 시간은 한정할 수가 없다. 당신의 노력에 따라서 가는 것이다. 그러니까 오늘 꼭 당부드리는 건 뭐냐면 우리는 죽어도 죽지 않습니다. 우린 죽음 저 너머의 세계에 대해서 너무 소홀하고 또 무지합니다. 과거에는 가족 중에 누가 돌아가시면은 가족들 모두 모여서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예경을 했습니다. 망자에 대한 예경. 그게 이제 대단히 중요한 죽음에 대한 공부였죠. 요즘은 어떻습니까? 요즘에는 정말로 안타까운 게 죽음에 대해서 너무 죽음이 널려 있습니다. 너무 죽음이 널려 있어요. 죽음이 너무 값싸졌어요. 죽음에 대한 감각이 너무 무뎌졌습니다. 그 돌아가신 영혼들이 얼마나 아픔이 클까. 우리는 정말 이런 업장이 얼마간이라도 녹아질 수 있도록 끊임없이 참회하고 노력해야 됩니다. 정말 정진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몸과 마음을 다해서 부처님 말씀대로 몸과 마음을 다해서 정말로, 정말로 마음을 좀 너르게 가지고 욕심을, 탐욕을, 독심을 좀 내려놓고요. 좀 마음을 좀 영원의 세계, 허공 같은 마음. 이렇게 부처님 말씀을 공부하는 이유는 뭐냐? 공부하면 할수록 부처님 말씀을 들으면 들을수록 마음이 좀 비워지지 않습니까?
공부라는 건 마음을 비우는 공부를 하는 거예요. 내려놓는 공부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선몽이라거나 태몽이라거나 이런 게 전부 다 왜 특수한 사람에게만 주어지는 거 하면 내려놓는 것만큼 오는 선물입니다. 우보익생마롱 중생수기 등릭이라. 하늘에서 황금의 비가 쏟아지는데 마음이 열린 것만큼, 그릇이 열린 것만큼 담아주신다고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꼭 잊지 않으셔야 될 게 이 땅의 사형수인 저, 여러분 모두 저 자신에도 마찬가지로 꼭 들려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의 삶이 어떻게 끝나더라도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지더라도 너무 안타깝게 생각하지 마시고, 유명한 얘기 있잖아요. 내일 당장 이 세상에 종을 구한다 하더라도 오늘 사과나무를 심겠다. 우리는 오늘 하루 정말 자기 자신을 위해서, 영적인 진화를 위해서 참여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마음으로, 영혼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또 이 세상을 등져서 저 세상에 가서도 여러분들이 얼마나 정진하며 참여하며 살아왔는지 다 압니다. 다 찍혀 있어요. 그러니까 어차피 다 떠나갈 인생이지만 얼마나 가치롭게 살고 가는가, 얼마나 가치로운 인생이 될 것인가. 그래서 정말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루하루 의미 있게 사시고요. 이런 육신이라는 어떤 감옥 가운데, 이것도 일종의 철창이거든요. 철창 가운데 살면서도 최선을 다해서 영적인 삶을 그렇게 살아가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은 전부가 다 죽음인데 죽음이 끝이 아니라 영혼의 세계로 뭔가 연결된다는 생각을 꼭 하시고 죽음에 대한 공부를 꼭 잊지 마시고 하셔야 됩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